그 상대는 제이나.
업도그.
후회하게 해드리죠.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아따, 이거 그냥 내서 깨우겠습니다. 그냥, 그냥 똥덱 같다고요? 이거 쓰고 보세요. 똥덱인지 아닌지. 똥덱이네요. 예. 진짜 맹독 걸고 졸라 때린다. 기다려라. 바나나? 너 드로우 잘못하다 죽을 수 있어. 이거 다음 턴에 이십, 이십 깨어날 수도 있어요. 이 게임 그런 게임이에요. 어, 이 게임 모른다. 이론상 가능해. 사면서 뽑는 거. 방심하지 마. 탭할 때 항상 조심히 탭해. 둠빠따 이론상 십이 딜이 아니지. 이거 지금 이론상 사십팔 딜이야. 어, 이론상 사십팔 딜이야. 그게 아니라 그 악마 프로젝트 같은 거 뽑을 때 조심하라고. 맹독 맹독 쓰면 사십팔 딜이야. 맞잖아. 맹독 맹독 걸면 사십팔 딜이야. 모른다니까? 거짓말인 줄 아네?
정의를 실현하리라.
거짓말 같아? <laughs> 야, 야, 모른다니까? 몇 딜일지는 아무도 몰라. 좀 봐야 돼. 이거 일단 이십팔 딜이야. 이십팔 딜이어도 절개로 마무리하면 된다. 음, 육 딜 줄어도 괜찮아. 말이 그렇다면 이론상 지금 좀 바라고 있어요, 맘가.
음,
정의를 정의를
<laughs> 야, 기다려. 테일이가 간다. 테일이가 간다. 야, 야, 기다려. 너가 퀵을 빨리 깨는 게 빠를지, 내가 널 때려 죽이는 게 빠를지 보자고. 어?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절개 나오면 킬각이에요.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립니다. 절개 나오면 킬각이에요. 예.
어쩌죠? 어떻게 한다?
어? 초 한번 딱 보여줘야지. 그래! 어둠의 양초. 띠링.
아, 여기다가 착취독도 발라야 돼. 착취독도 넣을까? <clears throat> 커트러스를 쓸 게 아니라 착취독을 넣어서 생성된 무기랑 합체를 해야 되나? 이 생각도 좀 드네요. 아, 이걸 태고의 문양으로 또. 아이, 또 하수 플레이 하네. 일단 때려보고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뭔지 확인 좀 해보죠. 얼보? 그럼 전지.
정의를 실현하리라.
기습을 썼어야 했는데 라는 생각하지 마세요. 필드가 꽉 차서 안토니를 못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우길 수 있어요. 네, 이론상 우기기 가능. <clears throat> 근데 이 친구가 그 비전 기술병에 눈보라면 살아요. 예, 아직 몰라요. 기습 왜 안 썼죠? 제가 말했잖아요. 칼부로 이득 보려고. 칼부로 이득 보려고 안 했어요. 옆에 거에다 기습 치고 칼부 하려고. 다 이유가 있다 이 말이야. 봐봐. 한 마리 더 됐잖아. 한 방에 잡으려고.
종말이 다가온다.
제가 알아서 잡네. <laughs> 형 죽었어. 형 죽었어.
시간이 별로 없어요.
형 죽었다니까?
정의를 정의를 실현하리라.
<laughs> 아니 왜 내 말 안 믿어? 어? 내가 이거 딜 올릴 거라 했지. 이론상 사십팔 딜이라 했지 내가. 어? 어차피 하수인 잡는데 한 방 때렸으니까 똑같잖아. 실화인가? 개어이없네.
마예브, 그 상대는 제이나.
<laughs> 좀, 좀 양심 없는데 기우가? 아니, 승리 플랜이 매판 다른 게 너무 웃겨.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나 그게 제일 어이가 없어. 승리 플랜이 판마다 바뀌어, 판마다. 기습? 돌려. <clears throat> 아, 첩보 두 개는 필요 없는데. 하나면 되는데.
살아남지 못하리라.
본인이 하고도 어이없죠. 어이없어요. 예. 홍이가 누구야? 홍이라고 하면 나 몰라. 호, 홍이가 누, 누구? 태고의 문양으로 맘가 찾을게요. 이 덱에 테스 넣으면은 상호그랄이 테스를 먹어서 윈플랜이 바뀌잖아. 그래서 쓰면 안 돼. 사코칼 원래 썼거든? 썼는데 훔친 강철로 착취독 해가지고 쓰는 게 더 나았더라고. 뭐 다시 하라고? 환상으로 다시 가져와서 다시 태고의 문양하고. 아니 되게 일코가 없는데 뭔 상관이야 이게. 일단 접수.
이거는 첩보 첩보로 갈게요. 신드라고사 뭘로 터트려요? 상대가 터트릴 거예요. 그 지 죽기 깨운다고 터트릴 거라서 괜찮아요.
제 계산은 정확해요.
이런 건 어떨까?
<laughs> 난 모르겠어. <laughs> 이 덱 너무 좋은 것 같아. 난 여러분들이 왜 일반 첩보 덱보다 이 덱이 훨씬 좋은데? 아 진짜로 이 덱이 일반 첩보보다 좋아. 단순하게. 왜 안, 안 믿어? 이걸로 무기 찾으려고 안 써요. 이런 거 찾으려고.
눈 깜짝할 새.
쉽네.
직접 짠 거죠. 테일표죠, 테일표. 여러분들이 이걸 또 둠빠따를 뽑네 이러지 말고 해보라니까. 하면 돼. 어? 이걸 안 사? 이렇게 좋은 덱을? 이해를 못하겠네요. 하하.
열쇠가 필요해.
쉽네.
정의를 실현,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거는 무기들 아낄 필요가 없어요. 이미 제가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빨리 때려요. 제발 구사일생 하자. 일로와. 다시 다시 낸다. 음, 오코네. 어, 코스도 오코네. 음, 음, 잘 쓸게.
제 계산은 정확해요.
음.
정의를, 정의를 실현하리라.
사제가 뺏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해본 적이 없어서. 아, 다음 턴은 맘과 전지를 해서 불작을 명치에 꽂아볼까? 음, 일코 불작 두 방이면 죽네.
제 계산은 정확해요.
광대버섯 조금의
그 친구 불렀네.
제 계산은 정확해요.
이거 끝난 것 같거든요? 뭐 대충 봐도 끝났죠?
정의를 시- 정의를 실현하리라. 마나가 부족하다.
아, 마나를 다 썼구나. 아, 미안해. 딱 때문에 죽네. 아, 아 여러분들 뭐가 문제죠? 예. 아니, 이런 덱이 어디 있어?